안녕하세요. 예, 오늘 이 영상은 브롬톤이나 버디 자전거를 구매하시는 고객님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 촬영을 했습니다. 라이브로 해드리질 못해서 좀 안타깝고요. 사실 어제 라이브를 찍어 봤는데 안 돼요. <laughs> 제가 잘 못하는 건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냥 이제 녹화 영상으로 편집을 다소 하고, 그 다음에 공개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홈페이지는 저희 벨로하우스 홈페이지고요. 여기 들어가시면 뭐 여러 가지 튜닝 용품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제 보시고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뭐 쭉 있고요. 홈페이지 설명은 나중에 할게요. 자, 일단 검색 서치 창에다가 산바다 스포츠라고 산바다 스포츠 검색을 해주세요. 네, 그러면 이렇게 검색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네, 여기서 여러분들은 이제 제일 처음에 회원가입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공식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을 안 하시면 정품 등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회원가입이라고 하는 게 있죠. 네, 들어가시면 여기서 이제 휴대폰 인증을 하셔갖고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요. 뭐 각 통신사에 맞춰갖고 개인 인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인증을 하시고 나서 자, 회원가입을 했다. 자, 그러면 로그인을 이제 해야죠. 네, 로그인을 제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해서 이렇게 자, 로그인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로그인을까지 하시면 거의 뭐 다 한 거예요. 네, 절반 이상은 다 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준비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구매를 하셨던 그 자전거 그 영수증이 필요하고요. 영수증이 필요하고, 자, 두 번째는 자전거 그를 뒷면에서 봤을 때 반을 딱 접잖아요. 그러면 뒤에 까만색 플레이트라고 하는 게 있어요. 거기에 시리얼 넘버라는 사진을 하나 찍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총 두 장의 사진이 필요하고요. 자, 이제 들어가 볼게요. 홈페이지에 들어가신 다음에 우측에 보시면 정품 등록이라는 마크가 있어요. 네, 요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사이트가 딱 바뀌거든요, 화면이. 자, 여기서 이제 쭉 밑으로 내려보시면서 한번 읽어보시고요. 네. 자, 이렇게 읽고 보시면 밑에 나와요.
자, 우리는 Brompton이랑 버디, 스트라이다, 뭐 캐논데일, MB, 베스비 여러 가지가 있는데 Brompton으로 네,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Brompton 정품 등록을 자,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 제 이름, 연락처, 주소가 나옵니다. 네. 자, 그리고 밑으로 쭉 내리시면 아까 제가 잠깐 설명드렸던 검은색 플레이트라는 게 이렇게 생긴 마크예요. 네, 여기에 그 뒤에 serial number가 있으니까 그 serial number를 사진을 찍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그 serial number를 제일 위에다가 사진을 찍으셨으면 이제 그걸 한번 보셔야 돼요. 그리고 serial number를 확인하는 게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입력을 할 거거든요. 제가 준비한 거는 자, 요 제품이에요. 자, serial 확인을 누르면 여기 밑에 등록이 가능한 정품 serial number입니다 라고 바뀌어요. 근데 만약에 자, 다른 제품 만약에 코드가 틀렸거나 하면 이미 등록된 serial입니다. 중고 정품 페이지로 이동하시겠습니까? 해서 중고를 또 등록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근데 자, 이중 중복이 되면 안 되겠죠. 앞에 하셨던 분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분이 중고를 샀어요. 그러면 이중으로 중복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마 본사에서 연락이 갈 거예요. 네, 두 번째, 새로 하시는 분이 이제 개인정보를 넘겨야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런 절차가 있고요. 자, 요거는 안 할게요. 네, 해서 이 serial 등록하라고 나와요. 네, 그래서 자, 저희는 다시 자, 정품 등록을 하면 여기에다가 이제 아까 전에 제가 기입했던 serial 하면 여기 정품 등록 가능하다고 바뀌고요. 자, 여기서 밑에 내려가시면 이제 구입한 대리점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벨로하우스에서 구매하셨으면 서울과 인천이 있겠죠? 인천, 서구, 벨로하우스 인천점이 있고요. 서울, 송파구, 벨로하우스 송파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대리점 만족도는 매우 만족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그냥 뭐 원하시는 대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자, 선택하시고 자, 구매일은 보증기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제 구매일을 영수증하고 비교를 하기 때문에 영수증에 나와 있는 날짜를 해주시면 돼요. 영수증에 나와 있는 날짜. 그러면 만약에 오늘이다 라고 하면 자, 오늘 15일, 16일, 그죠? 15일이죠. 15일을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필수 serial number 사진이 필요해요. 아까 제가 사진을 찍으시라고 그랬잖아요. 그 사진을 찍으신 거를 여기 파일 선택을 해서 네, 지금 여기는 없지만 네, 만약에 있다고 하면 네, 볼까요? 카메라 다운로드에 뭐 그냥 아무거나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영수증 사진 필요합니다. 영수증 사진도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정품 등록을 누르시면 등록이 완료가 됩니다. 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왜냐하면 저기 자전거 시리얼 번호가 있기 때문에 저걸 넣으면 안 돼요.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만약에 했는데 이렇게 알려준 대로 했는데 뭐 아까 경고창이 뜨더라 그러면 구매하신 매장으로 전화를 하셔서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아니면 산바다스포츠에 문의를 한번 해주셔야 돼요. 네. 근데 될 수 있으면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초기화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정품 등록을 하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정품 등록을 하시면 뭐가 혜택이 있느냐, 그죠? 네, 정품 등록을 했는데 혜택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여기 보시면 제조사의 warranty 기간이라는 게 있어서 그 main frame, rear frame, 포크 핸들 이게 품질 보증이 5년이에요. 근데 이게 정품 등록을 하셨을 경우에만 해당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warranty 규정이 되어 있으니까 꼭 정품 등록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정품 등록을 해 놓으시면 네, 혹시 모를 그 warranty라던가 이런 거에 대한 안내가 가요. 예전에 이제 그런 사례가 한번 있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제 정품 등록을 꼭 같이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저희 그 벨로하우스에서 알려드리는 네, 정품 등록하는 방법 안내를 드렸고요. 그 각 뭐 버디도 그렇고 스트라이다도 그렇고 각 시리얼 번호가 다 있어요. 네. 만약에 내가 버디를 하겠다라고 하면 버디는 그 가운데 BB shell 밑에 쪽에 시리얼 번호가 있으니까 그걸 사진을 찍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정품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저희 뭐 이런 영상을 또 한번 촬영을 해서 다른 용도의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라이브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